임세준 TV입니다. 오늘은 한번 정을 대본 날인데요. 아빠 오늘 무슨 날이죠?
오늘은 정월 대보름입니다. 정월 대보름은 우리 조상님들이 옛날부터 이런 호두나 땅콩 같은 견과류들 먹으면서 몸에 생기는 부스럼들 이런 것들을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하는 전통 풍습이죠. 자, 그러면 오늘 부럼깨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망치로 깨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아이들이 하면 안 돼요.
네, 위험합니다.
어른들이 네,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거 호두를 한번 깨볼게요. 할 때 부럼 깨자 이렇게 말하면 돼요. 하나, 둘, 셋. 부럼 깨자.
흑 엄청 얘네요.
예, 호두를 깼는데요.
이게 뭐죠? 검은색 뭐예요?
이게 호두예요, 호두.
근데 왜 검은색이죠, 호두가?
자, 그럼 따, 다른 걸 한번 깨볼까요? 색깔이 이게 별로 안 예쁜데.
이번에 제가 해보겠습니다.
아니요, 이거는 아빠가 해서 줄게요.
콩글도 한번 먹여볼게요. 오, 망치는 역시 바로?
에, 이거 맛있겠다.
어.
자, 이거 먹을 때 부럼 깨자 하고 먹.
넘겨자. 음,
맛이 어때요?
자, 손으로 먹으면
음, 맛있습니다. 콩콩이한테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콩콩이 못 먹어.
아, 아빠가 한번 호두를 깨봤는데요.
자,
한번 우리 나도 깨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거는 어린이
어린이들이 혼자 하면 위험합니다. 손도 다칠 수 있어요.
아빠나 어른들하고 같이 하세요.
네.
자, 깨볼게요. 자,
아빠 손 조심하세요.
네.
깨졌습니다.
깨졌습니다.
음.
자, 호두가 나왔죠?
네, 그럼 어, 뭐였지요?
어떻게 먹어야 되죠? 부럼 깨자.
아, 물은 깨자. 음, 남, 남.
자, 아빠도 하나 먹어볼게요.
음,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
부럼 깨자. 음, 맛있네요, 호두가.
네.
자, 그러면은 우리 몸 건강한 정월 대보름 저녁을 보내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지내도록 해요.
아, 여기 두 개 해야죠. 음. 네. 나도 한 개 먹을래요.
네, 가까이 한번 보여주세요. 호두. 어떻게 생겼어요? 안에, 안에는 호두 껍질.
안에는 여기,
고소하죠?
음.
여기 안에 좀 봐보세요.
이번에는 세준이가 혼자 한번 조심해서 힘 조절해서 해볼까요?
네.
하나,
아빠 여기 잡고 있어줘.
아니요, 아빠 같이 하세요. 이거 위험해.
안 돼.
아니야. 불은 깨자.
자, 한번 정월대보름 부럼 깨기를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었죠?
네.
그럼 이제 꿀피부가 되겠죠? 그럼, 그럼 이제 알림 설정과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